자, 로그아웃 기능입니다. 쿠키가 없어지면 로그아웃이에요. 지금은 이 쿠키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회원 여부를 판별을 하니까, 자, 여기 지금은 이렇게 뭐 글쓰기 했을 때 지금은 회원 그 단골 단골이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에프 십이 눌러서 여기 쿠키 저장소를 보시면 쿠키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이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사람은 회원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제 내가 회원 인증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일단 로그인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진행을 하죠. 콩 일이삼사 하시면 이제 여기 쿠키 쿠폰이 하나 발급이 되면서 아, 요걸 가지고 있는 한 이제 이 데이지와이 데이지와이는 디폴트인데 여기 이제 서비스 이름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회원 고객이다 라고 인정을 해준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로그아웃은 이제 요 풀곱을 그 쿠폰을 없애버리시면 이제 더 이상 회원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클릭해서 delete 하셔도 되고요. 그냥 키보드 delete 누르셔도 돼요. 자, 이러면은 이제 환영 문구 사라지면서 일반 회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아, 내가 이 쿠키, 쿠키를 없애는 방법만 알면 되겠구나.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자, 쿠키를 없앨 건데 자, 언제 없앨 거냐면 로그아웃이라는 것을 고객이, 고객이 아, 나 이제 여기 다 이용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용 안 할 거니까 뭐 파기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로그아웃 요청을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메뉴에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로그인, 로그인이랑 로그아웃이랑 같이 나오는 건 좀 이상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로그아웃 기능을 만들어 줄 거고요. 레이아웃에 있겠죠? 여기 밑에 여기에 메뉴를 적어놨는데, 자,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 li 두 개가 if else, 그죠? 양자 택일이니까 th if 조건 하나 넣어주시고 여긴 th unless 하시면 Thymeleaf에서 if else 처럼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조건은 자, 이 로그인 유저가 있냐 없냐를 가지고 판별하면 되겠죠. 이 쿠폰이 있냐 없냐. 그래서 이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로그인한 유저, 그 쿠, 쿠키가 있으면 로그인을 한 거고요. 없으면은 로그인을 하지 않은 거니까 여기가 로그아웃이 되겠죠. 로그인을 했을 때, 로그인을 하지 않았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로그인이라고 나오는 거는 어, 로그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여기가 로그아웃, 어, 로그아웃이 아니네요. 잠깐만요. 있으면 로그아웃. 자, 여기 logined member, login user, logined user. Logined user. 자, 한번 재시작 한번만 해보겠습니다.
음, 자, 재시작하니까 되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로그아웃 나오면 되죠. 이제 요거를 눌렀을 때, 어, 요 쿠키가 사라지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유알엘이 지금 똑같으니까 이 로그아웃은 유알엘을 일단 로그아웃으로 바꿔줄 거고요. 어, 이제 컨트롤러에 전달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자, 저희는 요 로그인 컨트롤러 따로 만들었으니까 여기에다가 해줄게요. 요 위에다 할게요. 자, 일단 로그아웃을 했을 때 해야 되는 게 첫 번째가 매개 변수 필요한지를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쿠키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화면 돌리기 해야겠죠. 자, 일단 매개 변수 필요한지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지 않나요? 필요 없고. 자, 쿠키 파기 처리를 이제 해야 되는데, 자, 요거 제가 저번에 쿠키, 아, 제가 이제 보니까 필요하네요. 죄송합니다. 매개 변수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쿠키를 가져오려면 이제 리퀘스트에서 가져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쿠키를 만들려면 response도 필요하겠네요. 자, 일단 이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다음 파, 파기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 파기는 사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쿠키를 우리가 만들 때 set age라고 있어. set max age. 쿠키의 그 유효 시간인데 쿠키 하나 만들게요. 아니다. 자, 요거 쿠키를 만들 필요가 없죠. 자, 여기서 get cookies로 가져와야겠죠. 근데 이제 코드가 살짝 기니까 밑에 복사해 볼게요. 여기 말고 article controller에 가시면 이렇게 쿠키 꺼내오는 게 있어요. 자, 요거죠. 요거를 좀 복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자, 그래서 타겟 쿠키, 이 로그인에 관련된 쿠키를 찾아오면 타겟 쿠키가 null이 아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set max age 있잖아요. 얘를 영으로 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response.add 쿠키 해서 타겟 쿠키를 다시 넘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일단 어, 빨간 줄 뭐지? 아, 네. 이제 마지막 화면 돌리기. 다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로그아웃 딱 여러분들이 처리, 이 누- 로그아웃 버튼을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어떤 화면으로 최종 갔으면 좋겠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여기 리스트로 보낼 거거든요. 그래서 redirect 이렇게 해서 목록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목록 같은 경우는 회원, 비회원 상관없이 제공을 하니까 여기, 여기로 보내도 되고, 아니면 목록조차도 회원 기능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으로 보내도, 보내도 돼요. 네, 자, 그래서 로그아웃 하시면, 잠깐만요. 이것도 반영이 안 된 것 같네.
자, 지금 로그아웃 된 건 아니에요. 아직 쿠키가 남아있고 환영 인사도 나와 있으니까 어. 이렇게 로그아웃 누르시면은 쿠키가 사라지고 환영 인사 사라지고 메뉴에도 로그아웃이 사라지고 로그인이 남습니다.